대한민국의 과학기술과 산업발전을 선도한 원자력 기술. 우리는 보다 안전한 원자력 연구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발전시켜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롭게 맞이하는 에너지 전환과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국민이 안심하는 원자력 기술을 만들고 사람의 힘만으로 극복이 어려운 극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는 원자력 기술과 아이씨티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기술을 완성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는 사 차 산업혁명 기술로 무장한 영웅들이 있습니다. 첨단 기술을 사용한 원자력 기술로 안전하게 크고 작은 사고에 대응하며 인류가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원전의 두뇌인 계측 제어 시스템. 비상시 안전기능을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사람을 대신해 원자로의 상태를 이십사 시간 감시하며 고장이나 사고 등 이상징후를 감지하고 예방합니다. 여기에 AI 기술이 더해져 원전 상태 변화 모의 실험을 통해 사고 발생을 예측하고 사고 발생 시 최적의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특히 원전 자율운전 기술, 아이오티 센서 기반 발전소 핵심 설비 고장 예측 기술 등을 연구하여 더욱 안전한 원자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로봇은 인간의 팔과 다리를 대신해 위험한 업무를 수행합니다. 원자력 비상 상황 시 방사선 노출의 위험을 무릅쓰고 현장에 들어가 사고를 수습해야 하는 사람의 일들을 로봇이 대신해 극한 상황과 위험으로부터 노출을 줄이고 사람을 돕습니다. 실외 모니터링을 담당하는 램은 사고 현장에서 방사선을 초기에 탐지합니다. 지상 로봇에 드론이 탑재되어 있어 붕괴 지역 등의 재난 현장과 접근이 어려운 현장까지 다방면으로 분석할 수 있으며 방사능 오염 탐지 및 누출 상황까지 알 수 있어 사고를 초기에 분석하는 데 탁월합니다. 실내 모니터링은 트램이 담당합니다. 네 개의 카메라를 통해 현장을 원격으로 전달받아 직관으로 확인하고 방사선 센서를 통해 현장의 위험 분포 상황까지 알 수 있습니다. 폭 일 미터 이내의 좁은 통로와 삼십 도의 경사지, 계단 등의 장애물까지 통과할 수 있는 기동성을 자랑하며 건물 내부를 자유자재로 움직이며 현장 상황을 보고합니다. 인간형 로봇 암스트롱은 인간이 접근할 수 없는 현장에 투입되어 위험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한쪽 팔에 백 킬로그램 이상을 다룰 수 있는 큰 힘과 섬세한 조작 능력을 갖추고 있어 잔해물 처리와 무거운 문의 개폐, 산업용 밸브 조작, 위험물 이송 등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원전 건설 이전의 상태로 되돌리는 원전 해체 작업은 십오 년 이상의 세월이 소비될 만큼 매우 복잡하고 까다로우며 위험한 작업이기에 오 단계의 세분화된 작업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환경영향평가 수행과 해체 계획 수립 등 해체 준비, 방사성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제염, 내부 설비 및 격납 건물의 절단 및 철거, 폐기물 처리, 그리고 최종 단계인 부지 복원까지. 이 중에서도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은 가장 정교함이 요구되는 절단 및 철거 작업에서 안전한 해체 작업을 돕습니다. 원자로 해체용 고중량 취급 로봇팔은 방사선으로 인해 작업자의 접근이 쉽지 않은 환경에서 원자로 내의 기기를 원격으로 절단하고 이송합니다. 로봇팔은 유압으로 구동되는 여섯 개의 관절을 이용해 삼 미터 거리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일 밀리미터의 정밀도로 옮길 수 있습니다. 삼 차원 공정 시뮬레이션 기술은 로봇팔을 이용해 원격으로 절단할 때 작업자의 어려움을 줄이기 위한 삼 차원 피드백을 제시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은 수명이 다한 원전을 안전하고 경제적으로 해체해 자연 그대로의 상태로 되돌려줍니다. 이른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사람을 위한 기술의 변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AI와 로봇 기술은 원자력 사고 예방과 분석, 빠른 대응, 안전한 해체 작업까지 사람의 안전과 환경을 생각한 인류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미래 기술입니다.
우리의 원자력 로봇과 인공지능 기술은 우주탐사, 해양, 국방 등 다양한 분야의 화급이 기대되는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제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끊임없이 융합하고 발전시켜서 사람과 환경이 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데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사람의 시간을 더 가치 있고 자유롭게, 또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로봇과 AI 기술로 더욱 안전한 원자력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영웅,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국민의 큰 행복을 만들어갑니다.